네, 안녕하십니까. 신지균 목사입니다. 신지균 목사와 함께하는 잠언 묵상 오늘 세 번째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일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 저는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이 성공적인 삶이다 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어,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묵상 포인트는 여호와를 경외함은 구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신학적 주제다라고 하는 그런 묵상 포인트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그 칠 절은 학자들마다 약간의 그런 견해가 있긴 하지만은 어, 잠언의, 잠언서의 어, 그렇게 표일 뿐만 아니라 지혜의, 지혜 문화의 총괄적인 그런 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함이라고 하는 것은 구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신학적 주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경외라, 경외라고 하는 그 단어가 어, 히브리어로 이르아입니다. 이르아. 어, 근데 그 뜻은 경외, 공포, 두려움, 존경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그 요나서의 요나가 불순종하는 일로 인해서 어, 제비에 뽑히게 되어지고 또 그 뱃사람들이 어, 요나를 던지려고 제비 뽑힌 요나를 바다에 던지려고 할 때에 크게 두려워하였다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거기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단어가 같은 단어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이 두려움의 대상이 될 때 경외나 존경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진정한 경외라고 하는 것은 어, 여러분 공포심이 아니라 공포심이 아니다. 어, 그것은 뭘까? 그것은 우러나오는 그 깊은 어, 우리의 심령 속에서 우러나오는 그윽한 두려움이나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존경하는 마음과 삶의 태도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 이 근본이다라고 할 때에 어, 시작 이런 뜻입니다. 레시트, 처음이다, 최상이다, 최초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혜의 출발점이며 최상의 지혜이다, 이렇게 되겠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심은 지식 자체가 아니라 바로 지식의 레시트, 시작이다, 시작이다. 즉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참된 지식이 시작되지만은 그것으로 모든 지식에 통달하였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참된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때 참된 지식을 통하여 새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련한 자들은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미련한 자들은 자신들의 그 상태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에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도록 잔소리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잠언은 인간관계 속에서의 교훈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을 알게 하며 참된 지식을 얻게 하는 바로 지혜서인 것입니다. 한편 여러분, 히브리 문학에서는 항상 의인과 악인의 이중 운명과 지혜자와 어리석은 자의 대조적 삶이 결론적으로, 결론으로 제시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으로 어, 세 가지를 적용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첫째는 하나님 경외함과 사랑은 같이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거운 느낌이 드는 이 경외를 제외하고 하나님의 사랑만 강조하면은 무례함과 방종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자식을 키울 때 두려움과 사랑이 같이 가야 자식은 부모를 공경하지 않습니까? 부모 공경이 아니라 부모를 공격하는 자녀들은 부모 경외가 빠져있기 때문에 겁이 없는 것이지요. 무서움도 없고 그래서 함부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체로 율법주의자들 있죠. 그 율법주의자들은 하나님 경외에 굉장한 무게를 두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지 않습니까? 이런 반면에 여러분, 은혜주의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경외와 또 사랑은 균형 잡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 성경이 구약과 신약으로 이루어져 있듯이 율법과 은혜는 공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경외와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함의 절정이었습니다. 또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최고봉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계명을 지키는 경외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지혜와 지식의 시작은 하나님 경외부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레시트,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바로 거기에 여러분 레시트가 있죠. 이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지식의 레시트, 시작입니다. 우리가 가진 지혜나 지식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주어진 것이며 반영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이 우주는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창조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는 바라입니다. 바라. 어, 이 바라라고 하는 그 어, 동사는 성전을 짓는다라고 하는 단어와 같습니다. 즉, 건축을 할 때 사용되는 언어라 이 말이지요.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여러분 지혜와 지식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천지의 창조, 바라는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것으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반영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지혜와 지식의 시작, 근본은 베레시트, 하나님 경외에 붙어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만나면은 하늘의 지혜와 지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시골에 연세 드신 어르신들 중에는 뭐 국민학교, 초등학교를 다니지 못했기 때문에 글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면은, 교회를 오면은 하늘의 지혜와 지식을 알게 되고 한글도 깨우치게 되어지고 과학자들도 못 보는 그런 하늘의 세계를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면은 바로 우리가 하늘에 잇대어서 살아가는 지혜와 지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지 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예배 때마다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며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지혜와 지식을 얻을 매주일의 예배 때 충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인생, 멋나는 인생의 출발은 예배 때 하나님을 만나는 것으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미련한 자들은 어떻습니까? 이 세계를 알지 못합니다. 근데 여러분, 걱정되는 한 가지 사실은 이와 같은 무기와 특권을 가진 교인들 중에도 이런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주일 예배당에 왔다 갔다 하는 성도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분들을 보면은 참 딱하다는 생각이 들여지는 그런 미련한 교인들이겠죠. 여러분, 이런 분들은 강대상에서 나오는 설교에 마치 그릇망을 설치하고 필터로 무장해서 지혜와 훈계를 걸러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때마다 우리 자신 속에 있는 필터를 제거하는 작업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필터를, 그 그릇만을 제거해야만이 은혜가 우리 안에 밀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특별히 자기 교회 목사님에게 은혜를 받지 못하는 분들이 가끔씩 있지요. 그릇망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반면에 여러분, 어, 기독교 방송에서 강단에서 나오는 그런 설교를 들을 때는 어떻습니까? 필터를 제거하지 않습니까? 그릇망을 제거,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슨 말씀을 주셔도 아멘이 되고 감동을 받고 도전을 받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교회, 여러분의 목사님에게 대한, 여러분의 교회에 대한 그릇망, 필터를 여러분 제거하시고 예배를 드리시고 설교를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럴 때 지혜와 훈계를 우리는 받게 될 것이고 바로 지혜의 지식의 시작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복된 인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오실 때 그릇망 집에 두고 오십시오. 필터 제거하고 오셔야 될 것입니다. 이런 기도를 드려봅니다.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서 경외함도 같이 가게 해주시고 두려움과 존경함 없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가볍지 않게, 무겁지 않게 하나님을 공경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배 때마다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지 않고 내 속에 있는 필, 필터를, 거름망을 제거하게 해 주십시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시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공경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